준비하자.
자. 동훈아, 어제 한 거 잘 생각해봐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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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저도 보니까 선수 제대로 하네.
이렇게 늦었어.
선수 제대로 하네.
그렇지. 그렇지. 멀리서 치는 거야, 조도훈이. 그렇지. 너 이해했네, 어제 한 거는. 네.
선수 덕분 제대로 하네.
가볍게 톡톡 쳐줘야 돼. 첫 스파링이야, 나 몰라. 딱 보면 이제 앞에 보고 이제 앞에 보고. 자, 이거 여기서 다쳐. 당겨. 그렇지. 나가면서 원투 원투. 나가면서 원투 원투. 그렇지. 조도훈이 좀 이해했네. 멀리서부터 톡톡 치는 거야. 그렇지. 굳이 들어갈 필요 없잖아. 평소 들어가줘야지. 하나도 안 되잖아. 하나, 둘, 셋, 넷. 두 개로 끝나잖아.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지. 예. 그렇지. 그리고 들어가는 거라. 이게 신장차다. 이게 신장차. 그렇지, 조도. 그렇지. 멀리서, 멀리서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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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멀리서 동이. 톡, 톡. 그렇지. 그렇지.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, 네 개. 또 세 개, 네 개, 네 개. 그렇지. 그렇지. 잘 봤다. 잘 봤다. 그렇지. 턱 당기고, 당기고 있어야 돼. 다쳐. 다음 준비하고. 지우지? 다음.
글로브기로 들어가나?
나랑 미션에 가려면 한참 남아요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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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오케이. 그거 터치하고.